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약속드린 대로 바이비트 기능 중에 이제 추적 손절매 기능 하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 실시간으로 이제 어떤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알림 설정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매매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분석글은 빅숏이 한번 나왔죠. 주황색 선에서 정확하게 빅 숏 나오고 현재 롱 포지션 자리가 나왔는데 양방향이 전부 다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또 이렇게 알림 설정, 그리고 어떻게 또 예를 들면 아까 제 주요 구간이라 표시를 해드렸는데 여기서부터 이만큼 거의 한 1600불 정도 빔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에서 따로 지정을 해놓지 않고 끝까지 추세를 먹을 수 있는 설정만 미리 해두면 이렇게 추세를 전부 다 먹을 수 있고 중요한 움직임이 나왔을 때 알림이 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활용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뭐 좀 인연이 없는지 아직 뭐 0.05비트에서 수익률이 좀 많이 줄었어요. 예. 아까 뭐 빅숏도 놓치고 잠깐 나간 사이에 큰 움직임이 나왔는데 제가 좀 운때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어떤 조작 없이 현재는 아직 수익 중이긴 한데 좀 대회랑은 인연이 항상 아닌 것 같아요. 뭐 지난달에는 뭐 결혼식도 있었고 뭐 그랬던 상황이었는데 일단 현재 움직임이 이제 제가 최종 트레이딩뷰에서 정리해드렸죠. 여기서 한번 더 빠질 수도 있다라고 설명드렸고요. 여기서 만약에 초록색 저항선 돌파 못하면 이탈, 현 위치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최대 초록색 저항선 돌파하고 최종, 이렇게 두 가지 움직임으로 정리를 해드렸는데 현재 움직임이 중요하잖아요. 제가 5분봉 차트에서 추세 전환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럼 먼저 알림 설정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지금은 5분봉 차트에서 제가 볼린저 밴드, 저항선, 중앙선, 지지선 설명드렸고요. 롱 포지션 진입 중이신 분들은 지지선 터치하지 않는 조건으로 포지션 유지, 저항선 터치하게 되면 터치하고 나서 돌아오는 지지선에서 롱 포지션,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지선 터치하면 숏 대기가 되겠죠. 저점이 깨질 수 있다는 내용이 되는데 이 부분을 계속 차트만 보고 계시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대략 뭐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지금 5분봉 지지선이 예를 들자면 뭐 전봉 바닥 구간 캔들에서 여기가 이제 저점, 헷갈리니까 선이 많은데 지울 수는 없어가지고요. 우선 갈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바닥 구간 5분봉에서 저항선 구간 돌파 구간이 아마 내려오면 여기서 이제 흔들어주면 이 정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단에 고점과 저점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차트 계속 보고 있으면 힘드시잖아요. 올라가든 내려가든 진입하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올라가면 기다렸다가 롱, 내려가면 여기서 뭐 어느 정도 반등 또는 숏 대기가 되기 때문에 알람을 지금 상단에 18,089.5불, 바닥 구간에는 17,470.5불. 이거를 스마트폰에서만 가능해요. 그래서 스마트폰 버전으로 이렇게 보시면 우측 하단에 바이비트 알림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고점은 이렇게 알림 기능, 저점은 알림 기능 설정을 해 두시면 이렇게 설정하는, 여기서 금액은 이제 입력을 하시면 되죠. 원하시는 금액에 고점이랑 저점을 설정을 해 두시고 그대로 차트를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현 위치에서 저항선을 먼저 띡 하고 도달을 하면 스마트폰에서 알림이 띵 하고 옵니다. 그럼 그때 가서 아, 이게 도달했구나 라고 해서 주요 구간에 설정을 하시면 차트를 계속 계속 보고 계시지 않아도 이렇게 좀 움직임에 대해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죠. 큰 움직임에 대해서 내가 진입자리나 이런 타이밍 보시거나 아니면 큰 추세에서 초록색 저항선 부분이 18,484불이라는데 여기 구간에 설정해 두시면 띠딩 여기서 그럼 여기에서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그래서 이거 스마트폰 바이비트에서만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알림 설정 활용하시면 굉장히 유리합니다. 저 이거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추적 손절매 기능입니다. 추적 손절매 기능이 뭐냐면 아까 이제 설명을 잠깐 드렸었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 좀 삭제를 해볼게요. 추적 손절매, 추적을 하는데 손절을 한다고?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내용이 좀 이제 제가 수정을 해드렸는데 오늘 그냥 분석글에서 보시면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황색 선 돌파 못하는 조건으로 숏 이렇게 만나는 거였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렇게 만나긴 했죠. 그러면 주요 구간에서 지금 하단의 지지라인이 빨간색, 초록색 선이 여기 모여있죠. 여기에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움직임이 나왔냐면 overshooting 이만큼 나왔습니다. 하방으로 쭉 뚝 떨어졌는데 이럴 때는 자리를 계속 차트를 보고 계실 수가 없어요. 지금 이게 30분봉 차트니까 거의 1시간, 1시간, 2시간, 3시간 반 만에 나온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 예를 들면 여기에서 하락의 방향이 결정됐다. 한 이 정도쯤의 움직임이 나오셨으면 대략 17,682 원하는 지점에다가 추적 손절매 기능을 거시는 겁니다. 예를 들면 지금 소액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설명을 드리려면 한 500개만 걸어보겠습니다. 500개를 지금 실거래로 진입을 했다 가정하면, 이거 실거래예요. 뭐 모의 투자는 아니고 소액으로 진행을 했는데 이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5분봉 차트로 지금 뭐 예를 들면 추적 손절매를 어떤 식으로 걸 수 있냐면, 여기에서 예를 들면이에요. 18,400, 제가 예상했던 움직임대로 초록색 저항선에서 18,484불을 돌파하게 되면 여기까지 간다는 거죠. 여기서 지금 올라갔다가 여기 구간에 이탈하면 여기 돌파를 하면 여기에서 이 정도까지 갈 수 있는데, 그럼 예를 들어서 18,484불을 여기 추적 손절매 걸어볼게요. 보시면 하단에 발동가가 있거든요. 18,484불 4.5불 그냥 똑같이 걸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걸어 두시면 여기에 이제 도달하게 되면 일정한 조건에 의해서 추적 손절매 기능이 발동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추적 손절매 금액이 있어요. 금액을 얼마를 설정하느냐에 따라 틀린데, 예를 들면 80불이라고 가정을 했잖아요. 이렇게 딱 입력을 시킵니다. 그럼 여기 지금 발동가 18,404.5불 설정됐죠. 어떤 얘기가 되냐면 지금 여기 80불을 설정을 해놨죠. 여기에서 차트가 현재 봉에서 18,484불에 도달 딱 터치를 했어요. 근데 터치를 해서 아래로 빠질 수도 있고 위로 빠질 수도 있죠. 근데 여기 터치를 했는 구간에 80불이라는 금액을 설정을 해놓으면 터치를 하고 발동이 됐어요. 그럼 아래로 60불, 70불까지 빠지더라도 이 계약은 끝나지 않습니다. 80불까지 지지해주고 다시 위로 올리잖아요. 그럼 여기서 다시 조정이 나오면 최대 80불까지 보장을 하면서 추적이 올라가는 데까지, 고점까지 계속 추세를 가져갈 수 있는 유용한 기능입니다. 굉장히 좋죠. 정해진 금액가에서 왔다 갔다 변동 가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여유롭게 한 3, 40불 하시면 금방 죽는 것 같고요. 100에서 150불 큰 추세가 나오는 경우에 고점 돌파하고 80불 아래로 빠지면 다시 또 이 고점에서부터 바닥 구간에 80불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주무실 때는 추세가 한쪽 방향으로 계속 올라가거나 계속 내려가는 경우에 주무실 때 여기에다가 익절가 걸어두기에도 애매하고 손절가 걸어두면 더 올릴 수도 있을 것 같고 더 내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반대로 내려갈 때 더 크게 빠질 것 같기도 하고 반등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이제는 바이비트는 기능이 되게 많아요. 목표가, 익절가는 하실 필요가 없죠. 손절가는 필요합니다. 위험 구간에 만약 롱 포지션 바닥 구간에 거시는 거고요. 숏 포지션일 경우에는 고점에다 거시는 건데, 제가 지난 영상에 손절가 잡는 방법 설명해 드렸고요. 추적 손절매 기능을 활용을 하시면 익절가 걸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익절가에다가 추적 손절매 기능을 거시면 좋죠. 추세가 더 나오면 더 먹는 건데 일부러 딱 이 가격까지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이 부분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바이비트에서 제가 알림, 스마트폰으로 알림 설정으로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또 하나는 추적 손절매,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에요. 바이비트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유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래소이긴 한데, 제가 제로마켓하고 바이비트를 두 가지 써요. 근데 두 거래소는 일단 제가 생각하는 기준으로 안전해야 되고요. 그리고 고객 투자자를 위한 거래소여야 됩니다. 예를 들면 비트맥스는 제가 분석글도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추세가 17,252불에 딱 떨어지고 반등이 나오고 overload나 이런 렉이 없다면 비트맥스는 여기까지 떨어집니다. 아마 차트 확인해 보시면 한 16,000 필요 이상으로 추세가 나와서 손실을 유발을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저는 굉장히 단점이라 생각하고 큰 움직임이 나오면 멈춰버리죠. 근데 바이비트는 그 반면에 이런 여러 가지 진짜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이런 보상 혜택 같은 경우도 있죠. 오류가 날 경우에 투자자를 위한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강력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비트 오늘 두 가지 기능에서 제가 알아봤고요. 그리고 혹시 지금 저는 이제 바이비트 주력으로 분석글을 작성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하단에 20% 할인 링크 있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모의 투자로 3개월 이상 꾸준히 연습하시는 게 중요하고 실거래는 하시면 크게 손실날 수 있습니다. 일단 이해가 중요하고요. 차트 매매하시는 분들은 바이비트 제가 하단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제 쪽으로 주소 변경하시거나 15%에서 20% 이제 제 비트코인가이드 회원님들만 6개월 동안 20% 할인 적용되시고 이후에는 이제 15% 이번 달에 프로모션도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 드리는 정보 받으시고 좋은 거래소에서 안전하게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분석글은 코멘트 남겨드렸고요. 제가 눈이 좀 아파서 내일 분석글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전하게 운영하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